페인터 골프화는 대체 왜 비거리 골프화일까? 왜 장타 선수들이 신을까? 바로 그 이유를 파헤쳐 보시죠. 페인터 골프화의 핵심은 바로 카본 플레이트와 페인터 골프에서 자체 개발한 피엠엑스 폼에 있습니다. 카본 플레이트는 midsole과 outsole 사이에 삽입된 카본으로 제작된 추진판인데요. 이 얇은 판으로 인해 골퍼의 지면 반력이 극대화됩니다. 골퍼가 지면을 밟을 때 생성되는 지면 반력은 클럽을 통해 공에 전달이 되는데, 이때 카본을 이용하여 지면 반력이 극대화되면서 스윙 스피드가 빨라지고 결국 비거리가 증가되는 원리입니다. 페인터 골프의 또 한 가지의 특징은 바로 outsole에 있습니다. 스파이크리스 outsole을 잘 살펴보면 삼방향 모양의 화살표가 보입니다. 이는 몸이 회전하는 방향을 따라 설계되어 골퍼가 스윙을 할 때 몸의 움직임을 극대화하고 편안하게 이끌어주기 위해 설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견고한 티피유 소재를 사용하여서 어떤 지면에서도 흔들림 없이 완벽한 스윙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페인터 골프화는 페인터에서 자체 개발한 피엠엑스 폼을 사용합니다. 이 폼은 cushioning이 뛰어나고 부드러워 발의 피로감을 줄여주고 강력한 스윙에도 자세가 흔들리지 않도록 전방위적인 서포트를 제공하는 폼입니다. 이렇게 페인터 골프화는 신발 모든 부분의 기능성을 극대화하여 골프화를 골프를 하는데 일종의 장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골퍼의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또한 페인터 골프화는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. 골퍼가 스윙할 때 골퍼가 가진 능력을 모두 사용하고 오히려 더 극대화하여 좋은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골프화입니다. 비거리 증가를 위해서 드라이버, 아이언, 골프공까지 바꿔보셨다면 이제는 골프화를 바꿀 때입니다.
당신의 퍼포먼스를 극대화하라. 페인터골프.